네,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3년 12월 27일 오후 5시 9분, 예, 5시 10분을 향해서 달리고 있는 시각입니다. 오늘도 코스피200 30분봉 차트를 가지고 시장을 한번 살펴보겠는데요. 오늘은 뭐 별로 드릴 말씀이 없죠. 어제 다 말씀을 드린 대로 시장이 진행이 됐죠. 예. 그렇죠? 예. 오늘은 아마 뭐 타이밍도 좀 잡으실 수 있었을 겁니다. 일단 아침에 고점은 여기이지만 중간에 이런 모습이 또 나왔기 때문에 여기 돌파하면 네, 가는 거죠. 예. 그래서 내일은 기대를 좀 해 보겠습니다. 뭐 미국 시장이 좋다면 아침부터 갭상승해서 도달할 가능성이 높고, 미국 시장이 좀 안 좋다 싶으면 좀 빠졌다가 가겠죠. 일단은 두 가지 면에서 상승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오늘 오전의 고점 여기를 오늘 마지막 봉으로 돌파를 한 모습이고요. 중간에 아침에 빠졌다가 다시 만든 이 고점을 오후에 돌파를 하면서, 예, 여기서부터 이렇게 봐도 되겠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제 말씀드렸던 대로 뭐 어제까지만 해도 이 라인들을, 이 선들을 돌파를 못했었죠. 장중에. 그저께도 마찬가지고, 예, 이런 선들을 돌파를 못했었는데 오늘은 이런 것들이 두 군데에서나 나왔기 때문에 내일은 상승 확률이 높다. 단지 이것이 갭상승을 해서 여기까지 닿게 되면 여기서는 조금 어떻게 될지 좀 궁금해진다. <laughs> 왜냐하면 목표는 여기까지 정해놨지만 지난번에 한번 말씀드렸는데 조금 심하게 갈 경우에는 360까지도 바라볼 수 있지 않겠는가 라는 말씀도 한번 드렸었지요. 그래서 일단 360까지 한번 열어놓고, 네, 여기 정도에 하나 표시 좀 하나 해놓고, 예. 잘하면 여기까지도 볼 수도 있겠다. 네. 아, 잠시만요. 예.
네, 어쨌든 뭐 아직까지는 뭐 하락은 신경 안 써도 되겠죠. 하락은 또 쌍봉을 이게 만일에 오늘 고점을 기준점으로 해서 또 이렇게 꺾이기 시작한다면 이렇게 만드는데도 시간이 오래 걸릴 겁니다. 예. 그래서 뭐 지금은 뭐 하락을 논할 때는 아니고요. 뭐 순간적인 하락은 있겠죠. 얘들 상황에 따라서 미국 시장이 뭐 내일 별로 안 좋다 그러면 빠져서 시작할 수도 있겠지만 다시 돌아갈 확률이 더 높다고 봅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조금 중요하다 그래야 되나? 이건 뭐 요런 라인에서 다 지지를 받고 있죠. 예. 요런 라인들에서 오늘도 지지를 받았고, 예. 그러니까 그저께의 종가죠. 그저께의 종, 그저께? 어제가 화요일, 오늘이 수요일, 월요일은, 금요일 종가죠. 예, 금요일 종가 부근에서 지지를 계속 받고 있다가 오늘 이제 장중 고점, 비교적 낮은 고점 돌파하고 장중 최고점, 오전 최고점을 돌파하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예, 일단은 여기까지만 기대를 합니다. 355 정도까지 일단 우리 예전에 계산해 놨던 게 요 정도까지였기 때문에 내일 뭐 갭으로 가든 뭘로 가든 이 정도까지 오면 조금, 예, 어느 정도는 뭐 이익 실현을 하고, 예, 그 다음에 추이를 봐서 다이렉트로 가는지 아니면 뭐 좀 빠지든지, 빠지면서 여기서 쌍봉을 만드는지 아니면 다시 돌파하고 올라가는지, 네, 이런 것들을 이제 저 부분에서는 좀 관찰을 해야겠다. 물론 미국 시장이 뭐 오늘 미친 척하고 아주 많이 오르면 또 뭐 이런 데서 시작할 수도 있겠지만, 네, 어쨌든, 네, 더 가려면 장중에 뭔가를 이렇게 뚫어야 되죠. 예, 올라가려면 아침 고점을 오후에 뚫고, 아이고, 오후에 뚫고 다시 하락을 하더라도 다음 날부터는 이렇게 가는 것들이 좀 많이 보였다. 예, 이런 날은 아침 고점을 못 뚫었지요. 예, 이런 날도 못 뚫었습니다. 당일날은 못 가는 거고 다음날 올라갔다가도 거기까지 다시 빠지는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데는 오전 고점을 어떻게든 뚫었기 때문에 당일은 못 가도 다음날 가는 이런 모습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정도 주의 지켜보시면 뭐 크게 위험하지 않게 매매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laughs> 뭐 다른 기법을 쓰시는 것도 상관은 없겠지만 뭐 가장 단순하게 차트만 가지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들은 그런 것들이다. 여기도 아침 고점은 못 뚫었지만 오후 중간에 생긴 고점은 마지막 봉으로 뚫었지요. 예, 그러면 또 이렇게 갭으로 상승을 했었지요. 예, 그래서 오늘도 요렇게 비슷하게 나타날 경우도 있겠고요. 아니면 아예 아침 고점까지 뚫었기 때문에 어쩌면이 아니고 미국 시장이 어떻게 됐든 미국 시장이 하락한다면 우리 시장은 이렇게 돌아올 확률이 높은 거고, 미국 시장이 상승한다면 조금 더 탄력을 받을 것 같은 느낌도 살짝 듭니다. 네, 이걸 깼기 때문에 꼬리가 길어서 이제 아침에는 밀렸죠. 예, 아침에 많이 밀렸는데 그걸 하루 종일 움직이면서 극복을 하고 올라갔기 때문에 더 갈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지만, 어쨌든 여기가 이 동네가 이제 이익 실현의 첫 번째 포인트. 뭐 더 갈 것 같으면 뭐 좀 남기면 되겠죠. 이 부분에서 수익 볼 만큼 보고 많이 회수를 하고 나머지는 좀 더 기다릴 생각으로 놔두면, 잘하면 뭐 내일 당장 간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예, 내일 또 한 해의 마지막 날이고, 한 해의 마지막 날이기도 하고 12월의 마지막 날이기도 하고, 그래서 좀 어떻게 보면 변동이 좀 심할 수도 있겠죠. 이 위쪽에서 여기까지 다시 만일 뚫고 올라간다면 다시 내려올지 어떨지는 모르겠습니다. 그건 모르겠지만 예. 어쨌든 조금 상승을 하기 시작하면 연초에도 조금 더 갈 수 있지 않을까. 네. 어쨌든 네, 여기는 1차 이익 실현 라인으로 보고 있습니다. 많은 부분을 여기서 이제 정리를 할 겁니다. 왜냐하면 내일 목요일, 그리고 금요일부터는 증시 휴장이죠. 다음 주 월요일까지, 1월 1일까지 나흘 동안 휴장입니다. 그래서 굳이 뭐 무리해서 할 필요는 없고, 내일 뭐 시장이 진짜 미친 척하고 여기까지 올라가 준다면 뭐 조금 남겨놓더라도 그 녀석들이 수익은 괜찮을 겁니다. 조금만 남겨놔도. 그래서 일단 이 동네 오면 이익 실현 하고 나서 나머지는 예, 조금 남겨서 기다린다. 요 정도의 전략만 예, 세워놓으면 되겠죠. 줄기만 그렇게 해놓고 세부적인 거는 뭐 장중에 대처를 하면 될 겁니다. 만일에 뭐 이런 식으로 뭐 내일도 이런 식으로 뭐 이렇게 나왔다가 다시 돌파한다 그러면은 좀 더 높은 곳까지 희망을 기대를 걸어볼 수도 있겠죠. 그렇습니다. 예. 하락은 아직은 뭐가 보이지는 않는다. 뭐 오늘 미국 시장이 하락하더라도 이 동네 안에서만 놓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하락은 크게 신경 쓰지는 않는다. 그리고 여기 지지선도 이렇게 있으니까 요거 깨지기 전까지는 예, 하락을 크게 마음에 둘 필요는 없겠다. 뭐 물론 대비는 해야겠죠. 이렇게 된 다음에 이런 식으로 쌍봉 만들고 거길 또 깨고 내려가면 네, 다시 이 동네로 돌아오게 되는 거니까 이런 경우만 조금 조심하시고요. 나머지는 그냥 가던 대로 가는데 오늘 조금 기대가 되는 모양이 좀 나와서 예, 내일은 한 단계 또는 두 단계 정도를 좀 기대를 할 수도 있겠다. 하지만 여기서는 일단 대부분 이익 실현을 한다. 요 정도입니다. 요 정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하루 남은 1거래일이 남은 2023년 증시도 이제 정리를 해야 할 때가 슬슬 다가오고 있죠. 예. 내일은 뭐 바로 장 마감 후에는 바로 또 오늘처럼 마지막 시황 올리고 저도 연말에는 좀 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